뜨거운 태양 아래 천막을 설치해 그늘을 만들고 맛있는 음식과 시원한 음료를 준비하느라 분주한 이곳은 울산광역시 굴화리에 위치한 울산 수정교회 앞마당입니다. 덕분에 한여름 더위 속 교회 앞을 지나는 사람들은 시원한 그늘 아래 커피 한 잔 마시며 잠깐의 쉼을 가집니다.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라는 우리 찬송가 가사처럼, 그래서 아직도 우리 주위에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영혼들에게 먼저 우리가 다가가면 좋겠다 해서 우리가 매주 화요일, 금요일 오후에 이렇게 조그마한 정성 가지고 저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주 이 회 여름 전도 사역을 위해 커피를 내리는 박연식 담임 목사를 필두로 수박 화채, 수제 요거트, 팥빙수 등을 성도들이 직접 준비합니다. 장희갑 장로는 힘들지만 정성스레 마련한 음식을 지역 주민들에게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감사함을 느낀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 입장으로서 믿지 않는 분들한테 이렇게 팥빙수 한 그릇 대접, 대접하는 것이 우리는 그게 너무 큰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흔쾌히 와서 한 그릇 먹고 가면 그게 더 감사한 거예요.
목마름에 이끌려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본인의 아픔과 힘듦을 꺼내놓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성도들은 그들을 위로하고 삶을 응원하며 그 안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전합니다. 무엇보다 주변 상가에도 음식을 나눠주며 관계를 돈독히 함으로써 지역사회와 유대감을 형성해 나갑니다.
교회 앞에서 전도하고 그런 그런 가운데 새로 오시는 분도 참 많거든요. 믿다가 또 쉬고 계시는 분도 많이 있고, 그래서 여기 와서 또 이렇게 복음을 듣고 또 다시 또 교회에 나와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도 가지시고 다 동네 분들 너무 좋아하셔요. 어, 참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다 하고 좋은 일 하시네요 하면서 그렇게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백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울산 수정교회는 비가 쏟아지면 커다란 우산이 되고 햇빛이 내리쬐면 시원한 그늘막이 되어 주민들에게 먼저 다가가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그것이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박연식 목사는 이야기합니다.
뭐 멀리 나가서 전도하지 못해도 교회 주변에 있는 이웃들부터 먼저 전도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다 생각을 가지고, 이것을 통해서 교회 주변이 모두가 구원받고 예수 믿는 자들로, 구원받은 사람들로 그렇게 지경이 넓어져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CTS뉴스 임동현입니다.